여러분, 이런 얘기 들어보셨어요? 글은 말을 다 할 수가 없어요. 글을 아무리 잘 써도 글을 쓰면 뭐 하겠어요? 내가 책을 낼 거 아니야. 논문을 낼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내가 이 책을 사서 읽어보는데 이 책 왜 읽어? 이 작가가 독자들한테 주고 싶은 메시지를 그걸 내가 받으려고 책 돈 주고 사서 보는 거 아니야. 그죠? 책을 보는데 시를 보고 소설을 보고 어? 뭐 학술 서적을 보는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이 작가가 저자한테, 저자가 참 독자한테 내 책을 보는 사람들한테 요거를 가르쳐주고 싶어서 썼는데 아무리 잘 쓰고 적재적소에 필요한 단어를 잘 갖다 붙였다 하더라도 뭐보다 못해. 그 저자가 직접 독자들 얼굴 보고 이야기하는 거, 요거만큼 감동을 전달을 다 못해요. 저자가 학생들한테 직접 가서 가르쳐주는 거, 그거만큼 이 책을 보면서 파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말도 아무리 잘해도 저자와의 만남, 저자와 만남했어. 토크 했어. 하, 저자가 직접 이야기하면서 얼굴 보고 얘기하니까 진짜 감동이 오는 것 같아. 감동 오는 거 좋은데 뭐가 안 돼? 진짜 그 사람 저자가 독자들한테 그 토크 콘서트 하면서 주려고 했던 그 마음 있잖아. 내 마음 상태. 내가 진짜 이 메시지를 주고 싶은데. 이거는 사진, 사진 찍어도 안 나오잖아요? 요거는 어떻게? 뭐 보여줄 수도 없고 이거 어떡하라고 나보고. 그냥 네 복이지. 네가 받아가는 만큼. 그죠? 내 마음의 메시지 이걸 주려고 내가 말도 하고 책도 쓰는 건데. 그죠? 요거는 어떻게? 아무리 내가 말을 잘해도 중언부언해도 어떡한다? 요거를 백 퍼센트 내가 내뱉는 말에 남김없이 고스란히 담을 수가 있을까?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구십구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 담으면 진짜 저 사람 말 잘하는 사람이에요. 이야기 상대방이 내 뭐 마음의 진심을 최대한 많이 받아가겠죠. 하지만 그게 쉬운 게 아니고요. 아무리 잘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내 마음의 느낌을 백 퍼센트 담을 수는 없어요. 엄마 아빠를 가서 꼭 껴안는 그 마음을 어떻게? 카톡 카톡 하트 뿅뿅 이게 다 담을 수 있어? 못 담아요.
무거운 걸 들고 막 낑낑거리고 있어. 지금 방학인데 학교에 아무도 없어. 아, 진짜. 진작에 정리했어야 되는데 진작에 제때 정리 안 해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네. 양쪽에 막 잔뜩 이고 책 놓치면은 큰일 나는데, 그죠? 길바닥 더러운데 막 낑낑 하고 있는데 저쪽에서 어떤 후배가 어 선배 잠깐만, 어? 뭐야? 어 그래, 너 웬일이냐, 방학인데 집에 안 가고. 어 형 왜 이렇게 많이 짐이 많아요? 내가 잠깐 들어줄게. 말도 안 했는데 갑자기 튀어나와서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튀어나와가지고 뭐해? 내가 들고 있던 짐을 반을 지가 딱 가지고 가가지고 내가 들어줄게. 나 시간 있으니까 들어줄게. 형 어디까지 가? 들어줬어. 차에 실었어요. 책 안 흘렸어. 무사하게. 어때요? 고맙죠? 야 고맙다. 야 고맙다. 네 글자. 또는 야 진짜 고맙다. 야 진짜 고맙다. 여섯 글자. 요 몇 글자 안에 뭘 담으려고 해? 갑자기 나는 개고생하고 있는데 느닷없이 나타나가지고 어떻게? 내 수고를 덜어주면서 내 팔이 덜 아프게 해주면서 어떻게? 이거 놓치면 책 망가지면 큰일 나는데 빌린 건데 조마조마하는 내 마음을 가라앉혀주고 고마운 게 한두 가지가 아니야. 그죠? 나도 모르는 야 내가 그동안 얘한테 뭔가 잘해준 게 있나 보다. 내 자신의 뿌듯함, 자신감, 만땅. 얘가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뭘 해줬어요? 나한테 여러 가지 고마움을 느끼게 해줬단 말이야. 내가 무사하게 내 책을 낑낑거리다가 얘의 도움으로 이걸 차에 딱 실는 순간 뭘 느껴? 아, 여기서 막 고마운 마음이 쫙 올라온단 말이야. 이거를 야 진짜 고맙다. 여섯 가지, 여섯 개의 단어 안에 고스란히 백 퍼센트 흘리지 않고 담을 수 있을까? 안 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말을 잘하고 글을 써도 어떻게 한다고? 내 마음에 담겨있는 주고 싶은 메시지 이거를 백 퍼센트 담을 수가 없다고요. 없다고요. 원래 그런 거예요. 왜 그럴까? 제가 이거 왜 그럴까를 참 생각해 봤어. 왜 그럴까? 그걸 생각해 보니까 제가 내린 결론은 뭐냐면요. 이건 저의 생각인데요. 글이라고 하는 거, 글자 체계, 그 다음에 언어 체계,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인간이 만들었어요. 요거 인간이 만든 체계예요. 인위적인 거예요. 그죠? 영어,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 인간이 만들었어. 그런 언어 체계 누가 만들었어? 인간이 만들었어. 우리들이 의사소통하는데 좀 편하게 규칙을 만든 거죠. 그런데 아, 이 새끼 진짜 고맙네. 얘가 이럴 줄 몰랐는데.
그죠? 안 도와주고 그냥 가도 되는데 어 얘가 안 지나치고 나한테 와가지고 내, 그것도 내가 보기에는 지금 먼저 보고 나한테 쫓아와가지고 고맙잖아요. 내 마음속에서 꿈틀거리는 어떤 뭐? 어 진짜 고마운 마음. 이거는 인위적인 건가요? 내가 기차 타고 올라가가지고 엄마 아빠 꽉 껴안았잖아. 그 마음. 이거 인위적인 겁니까? 아니잖아요. 이건 자연적인 거잖아. 그죠? 이거는 뭐예요? 이거는 자연적인 거예요. 이건 자연이야. 이거는 인간이 만든 거고 이건 자연이야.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겠어요? 자연에서 일어나는 것을 누가 인간이 만든 도구를 가지고 백 퍼센트 흘리지 않게 고스란히 담아 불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매우 어려워요. 제가 볼 땐 불가능해요. 이걸 최대한 담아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이 언어의 마술사고, 여기 아파 죽겠는데 검사했는데 안 나와. 내가 아픈 거 분명히 꾀병이 아닌 걸 내가 아는데. 그럼 어떻게 해? 의사들은 뭐라고 하겠어요? 뭐 안 잡히는데 나보고 어쩌라고. 다른 병원에 한번 가보세요. 이 말밖에 더 하겠어요. 그죠? 나는 아픈데 이걸 누가 나를 알아주나? 인간이 만든 도구를 가지고 뭘 하지 못해? 자연이 만들어 놓은 이 자연현상을 백 퍼센트 고스란히 흘리지 않게 담을 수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없어요. 여러분, 이 지구상에서 가장 완벽한 진단 도구는 뭐게요? 엠알아이? 펫? 아니에요. 뭐게? 의사의 몸이에요. 사람의 몸이에요. 의사가 의사의 몸으로, 자신의 몸으로 환자를 진찰하는 게 이게 가장 정확한 진단 도구예요. 아무리 뭐 엠알아이 펫이 아니라 펫 할아버지가 나와도 인간이 만든 몸으로 직접 진단하는 거, 진찰하는 거 따라갈 수 있을까? 제가 볼 때는 따라갈 수 없습니다. 최대한 비슷하게 흉내는 내겠죠. 열심히 연구하는 건 좋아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끝이 없는 작업이에요. 이게 쉽지 않아요. 인간이 만든 것과 자연이 만든 거는 아예 그냥 처음부터 그 레벨이 달라요. 그거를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간파한 거죠. 그죠? 제가 생각할 때는 미리 간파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적혈구, 저거는 백혈구, 여기는 혈관이니까 튀어나가면 안 돼. 이거를 한의학에서 몰랐을까? 그걸 몰라가지고 이렇게 눈에 보이지도 않는 뭐 맥이니 뭐 이런 얘기 했을까요? 제가 볼 때는 알면서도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왜? 우리가 하나하나 인간의 눈으로 보면서 우리 입맛에 맞게 규정을 하면 우리가 머리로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해가지고 규정을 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노력하는 건 좋은데, 열심히 하는 건 좋은데 그렇게 자꾸 자꾸 하잖아요? 이게 뭐가 될까? 자연에서 멀어져 가요. 진실에서 조금씩 조금씩 더 멀어져 가요. 물론 발전하는 측면도 있겠죠. 인간한테 도움을 주는 측면도 있어요. 있는데 그런 측면만, 플러스만 백 퍼센트 있는 게 아니고요. 플러스의 반면에 그 이면에는 안 좋은 마이너스가 되는 측면도 공존하고 있어요. 그럼 어느 것을 더 중시할 것이냐? 이해득실을 따지겠죠. 이것을 위해서 이것을 감수할 것이냐? 아니면 이것을 놓칠 수 없으니까 이걸 포기할 것이냐? 그 차이입니다. 양방에서는 실체를 규명하고 눈에 보이는 것을 확인해서 치료하기 위해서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놓치더라도 눈에 보이는 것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발전하는 의학이고요. 한의학은 이걸 놓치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놓치지 않기 위해서 차라리 이걸 포기한 거예요. 몰랐을까? 제가 볼 때는 알면서 일부러 그런 것 같아요. 자, 그런 것들이 요 기, 경락 이러한 단어 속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저도 처음엔 몰랐어요. 나중에 자꾸 고민을 고민을 거듭하다 보니까 책도 보고 연구도 하고 임상도 하고 하다 보니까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제서야 나중에 알게 된 겁니다. 자, 이런 얘기는 책에 없죠. 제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명칭들로 이 경혈을, 혈을 의미하고 있고요. 그런데 요 혈이 네 가지 종류로 구분할 수 있다고 책에 보면 나오는데요. 네 가지 종류로. 어떻게 네 가지가 있냐? 첫 번째, 경혈. 이거는 지금 삼백육십일 개가 인체에 있다고 정설이 되어 있죠. 원래는 내경에서는 삼백육십일 개가 아니었죠. 백육십 개인가? 그렇게 몇 개 없었어요. 네, 거기에 자꾸 추가가 되고 추가가 돼가지고 지금 삼백육십일 개가 된 건데, 그죠? 네, 추가 안 됐으면 좀 공부하기 편했을 텐데, 그죠? 괜히 열심히 해가지고 막, 응? 지금, 응? 한의대 학생들을 힘들게 하네, 그죠? 이 경혈, 경맥에만 있는 요 경혈, 삼백육십일 개 경혈이 있고요. 경혈은 어떻게 나눈다고요? 임맥과 독맥에 있는 단혈, 그죠? 실제로 하나밖에 없어요. 양쪽에 실제로 두 개씩 있는 십이 경맥에 있는 쌍혈, 이렇게 나눈다고 했죠. 그래서 합쳐가지고 삼백육십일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경혈은 아닌데 여기가 자꾸 환자가 아프다고 하는데 그 아픈 데다가 침 놔보니까 어, 이거 효과 괜찮네. 그런데 책 찾아보니까 여기는 경혈이 아니야. 그죠? 이거 뭐지? 경외기혈. 경혈이 아닌데 경혈 이외에 어, 신기한 혈이에요. 어, 얘도 효과 좋은데 책에 안 나오네. 경외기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아시혈. 아가 뭐예요, 여러분? 아, 감탄사예요, 감탄사. 아시혈. 아, 여기가 혈이구나. 아, 여기를 건드리면 이 사람은 치료할 수 있겠구나. 아, 이 자리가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자리구나 하는 거를 환자가 가르쳐줘요. 왜? 거기가 아프니까. <laughs> 그죠? 아시혈이 뭐예요? 아픈데 건드리는 게 아시혈이죠? 발목을 삐었는데 발목이 팅팅 부었는데 거기를 건드리잖아요. 아시혈. 아프다고 하는 데다가 직접 건드려줘요. 어? 아, 여기가 혈이네. 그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아시혈은 경회기혈처럼 딱 정해져 있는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어느 위치다라고 책을 쓸 수가 없어요. 왜? 사람마다 아픈 자리가 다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때그때 달라지죠. 그죠? 병이 점점점 호전되면은 또 아픈 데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아시혈이 그거 따라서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아시혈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뭐라고 한다? 부정혈. 부정혈. 정해져 있지 않은 혈. 그리고 이 사람 어디를 건드려야지, 어디다가 침을 놔야지 좋을까? 그걸 몰랐는데 고민하는데 환자가 가르쳐주잖아요. 여기라고. 감흥을 줘. 누가 감흥을 줘? 하늘이 감흥을 줘. 하늘이 계시를 줘요. 야, 여기다 하면 돼. 하느님이 가르쳐줘. 그래서 뭐라고 한다? 천흥혈. 하늘이 감흥을 주는 혈. 이렇게도 부르죠. 그 다음에 어, 네 번째로 뭐가 있냐면 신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신혈. 그렇죠? 이 신혈은 뭐냐면 이건 사실은 그 경회기혈에 포함되는 거예요. 같은 개념이에요. 그런데 이제 시기를 가지고 구별을 한 거죠. 책에는 뭐라고 나오냐면 근대에 이르러서 새로운 혈위가 많이 발견됐는데 그거를 신혈이라고 한다. 연구하고 임상하고 하다 보니까 새로운 혈을 발견했다. 이거는 경혈도 아니고 경회기혈에도 안 나오는데 이거 새로운 혈이네. 이거를 신혈이라고 한다. 근데 원래는 이 개념이 뭐의 개념? 경회기혈의 개념이었어요. 경혈은 아닌데 오, 이 자리도 효과 괜찮네. 그러면 경회기혈 또 하나에 추가가 되는 건데 이거를 굳이 왜 신혈이라는 이름으로 또 다른 그룹으로 분류를 해서 이야기하느냐. 사실 그럴 필요 없죠. 시기적으로 근대에 발견했다. 그것 때문에 그러는 건데 여기서 말하는 근대가 언제냐면요. 천구백사십구 년. 여러분 천구백사십구 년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중국이 공산화가 됐어요. 그 장개석의 그 자유중국, 중화민국, 지금 대만이죠. 그 중화민국 정권이 중국 대륙을 원래는 통치하고 있었는데 그 모택동 공산당이 점점 점점 점 커지더니만 어느 순간 이제 자유중국을, 대만을 지금의 대만으로 쫓아버리고 자기네가 대륙을 차지했죠.
그죠? 그리고 중국이 공산화됐다라고 딱 선언을 한 그 시기, 그게 천구백사십구 년인데 같은 이야기인데 그 이전에 나온 경회기혈은 그냥 경회기혈이고 그 이후에 새로 발견되는 경회기혈은 뭐라 그래요? 신혈, 이렇게 불러요. 사실은 뭐 따로 할 필요 없는데, 그죠? 예, 중국 사람들이 중국에서 자기들 뭔가 좀 내세우려고 하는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어쨌든 경회기혈에 포함되는 개념입니다. 자, 여기까지 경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